저는 준비한 게 사실 하나 있거든요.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진짜 미안한데 오늘 꼭 골 넣으세요, 진짜로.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시고 하고 이제 뭐 한 몸 한 돌려주고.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좀 가면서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이번에 클챔은 몇 번째 참가하신 거예요?
제가 알기로 처음 네.
아, 처음이세요? 아, 이번에 처음 참가하시는 친구들 많은데 좀 어떠세요, 지금?
뭐 컨디션은 괜찮고 좀 긴장 살짝 되고.
긴장?
네.
이 선수를 주목해야 된다. 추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저랑 네.
아, 본인이라고?
<laughs> 9번?
9번 선수.
네.
9번 선수. 우리 팀에서 주목해야 되는 선수 좀 추천 좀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네. 아, 네.
오늘 좀 내가 골 넣고 이런 세리머니 한번 해서 시원하게 보여주겠다.
11번 선수랑 같은 학과거든요. 그래서 소방이라 가지고 그 11번이랑 저 9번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119 딱 등번호 세리머니를 하고 싶어요.
이런 거. 그런 오지석 선수.
예.
아, 예, 네. 아니, 에이스라고.
저는 에이스라 생각하지 않은데 친구여가지고 저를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아, 해준 것 같아요? 4학년이시고 첫 출전.
네. 아, 네, 맞아요.
KUSF.
네.
왜 이제 나오셨어요?
이 대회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예.
네. 어때요? 나와 보니까.
또 긴장되고 꼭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팀명이 왜 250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여기 저 맨 앞에 있는 선수가 이제 130kg 창단 멤버인데 또 창단 멤버 한 명이 더 있는데 그 사람이 120kg 합쳐서 250kg여가지고.
네네. 네네. 아, 그래서 250이에요?
네.
저 친구 5번, 저 100, 130.
네, 저 친구가 130kg.
에이. 아, 130kg라고요? 네.
친구가 130kg고 제가 120kg 가지고 합쳐서 250kg.
아, 100, 120. 아.
자, 오지석 살려냈습니다. 왼발 크로스 넘어왔습니다. 뒤쪽인데요. 박스 앞쪽 오른발 골! 득점포가 터집니다. 교체 투입된 김현수의 득점.
아니 이게
피닉스 91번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네. 91번.
91번. 예.
어떤 이유에서 조심해야 돼요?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약간 공격 톱인데 이제 비선출 황제 약간 이런 느낌.
아, 비선출 황제.
예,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시는 거예요? 혹시 다음 경기 준비하시는 건가요?
예.
아, 잠깐 뭐 앉아서 인터뷰 잠깐 한번.
아, 네네.
각오가 어떠신가요? 소감, 컨디션 어떠신지?
컨디션은 항상 나쁘지 않고요.
네.
항상 우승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또 본선 올라가서 우승하면은 2연패인데 되게 기대감을 가지고.
그러니까요. 혹시 뭐 눈여겨보는 팀이 있나요? 지금 보니까 웬만한 팀은 다 처음 참가했던 팀이 많더라고요. 계명대 사우라비도 있고 하던데.
사라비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대회 나왔는데, 예.
네. 아, 우여곡절 끝에 나왔다. 저렇게 나왔다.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 보고 또
네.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 귀엽다. 뭐 이런,
귀엽다 그런
귀엽다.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 귀엽다. 그러니,
세리머니 아니야 기가 막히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김신원의 오른발 크로스 박스 안쪽 헤더 비 맞았습니다. 세컨 볼 오른발 슈팅 골! 계명대학교 피닉스가 앞서갑니다. 아, celebration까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경기를 했어요. 근데 아쉽게 패배는 하긴 했지만 다음 경기가 또 있잖아요. 어떤 각오로 준비하실 건지 좀 궁금해요.
다음 경기에는 저희가 하던 템포로 연습하던 템포로 다시 맞춰가는 걸로 진행할 거고 그렇게 하면 후회 없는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머리를 보니까 우리 친구는 떼었네.
네.
그죠?
골 넣었었어요.
아, 골 넣으셨어요? 세리머니도 했나요?
아, 근데 정신 없어가지고.
저는 준비한 게 사실 하나 있거든요.
있어요? 맛보기만.
무조건 날 것.
오. <laughs>
<laughs> 이런 느낌으로.
진짜 미안한데 오늘 꼭 골 넣으세요, 진짜로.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뭐 한 몸 한 돌려주고.
오른발 슈팅 기회, 슈팅 들어갑니다. 박경호 선수의 오른발 중거리 득점 1대0의 스코어, 스타피쉬가 광주대를 앞서갑니다.
우리
왜 피우니까?
결승골의 주인공 선수
경호야.
뺐고 10번 선수가 줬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그대로 그냥 때려야겠다는 생각이 딱 들었나요? 그냥?
네.
아, 진짜로?
비가 와가지고 미끄러워서 깔아쳤어요.
의도적인 슈팅이었네요.
네, 노리긴 했습니다.
지금 계속 오전 내내 비가 왔거든요. 여기 홈구장이잖아요.
네.
본인들이 등판하자마자 비가 거짓말처럼.
날씨의 요정 한 명 있어가지고.
아, 난로가 있어요, 또 여기?
예.
이것만큼은 뺏길 수 없다, 뭐 아니 이것만큼 우리가 또 보여주겠다고 이런 게 있을까요?
그래도 적어도 예선에서는 조 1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열심히 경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고 내일 또 경기하고. 아니면 우리 팀 장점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저희 팀 장점.
인터뷰하는 김에. 아, 시작하자마자 골 넣으시라고요?
아, 예.
아니, 아까 그 자신감이 왜인지를 알 것 같았고.
예. 축구는 근데 자신감부터 먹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 그리고 중요한 정보를 하나. 청대 출신이라고.
아, 예. 그거.
댓글에 난리 났어요, 댓글에. 그리고 이강인 선수하고 친분이 있었다고.
네, 이제 청소년 대표팀 소집 한번 됐을 때 이제 강인이랑 한번 이강인이랑 같이.
네. 이강인이랑, 쟤랑 나랑 뭐.
뭐 그 당시에 18세였으니까.
솔직히 축구는 종이 한 장 차이인데 거기서 이제 디테일한 거 때문에 이강인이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각오 한 번만 좀 얘기해 주세요.
실수를 얼마나 하는지 좀.
아, 50번. 기복이 심한 플레이어군요. 잠깐 와보세요, 빨리. 이런 또 아니, 기복이 상당히 심하시다고?
제가 이제 주사위 6과 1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뭐 아니면 도다.
예. 남자는 가거나 안 가거나.
아, 드림은 첫 출전이라고 들었어요.
네.
지금 과거가 남다를 것 같아요. 어때요?
저희는 이제 4강을 일단 첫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1위가 6 중에 4를 고르신 거예요?
예.
4강 진출하면 뭐 준비한 세리머니 같은 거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맞습니다. 제가 문선미 세리머니 하겠습니다.
스코어 1대0 그리고 관제탑 celebration.
네.
4강 진출하셨어요.
예.
소감이 어떠세요?
이제 내일 준비 잘 해가지고 내일도 이겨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부 지역에서 또 이렇게 팀들이 보고 있을 거란 말이죠. 미리 우리 중부 지역 올라온 팀들한테도 한번
아, 약간 이런 것 좀 부끄러워하지만은
너무 잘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저희도 이제 남부 지역에서 열심히 해서 파이널로 올라가서 이제 좋은 승부를 한번 더 저희가 이번 연도 한 번 더 우승을 한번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니, 일단은 4강 진출하셨어요.
감사드립니다.
무승부로 진출했는데 좀 아쉽지 않으셨어요?
예. 쉬면서 무조건 잡아야 된다. 경우의 수 없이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 생각하고 뛰었는데 그래도 좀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올라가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4강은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임할 건지 좀.
일단 저희가 작년에 KUSF 3위를 해가지고 이번에도 꼭 결선 간다는 마음으로 경상국립대 원 화이팅!
내일 각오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컨디션들이 지금 다 별로 안 좋을 텐데 푹 쉬고 이제 내일 경기 잘 준비해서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신원 크로스 잡았어요.
들어갔다!
있습니다.
야, 왼쪽 측면에서 정말 잘 허물었고요.